사무용 무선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삼성전자 무선 키보드 에스케이 엠 일육공공 비는 뛰어난 가성비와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백사 키 멤브레인 키 방식으로 타격감이 좋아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으며 멀티미디어 키와 숫자 키 포함으로 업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알에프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전송 방식 덕분에 연결이 안정적이고 초소형 수신기 수납이 간편해 깔끔한 책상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쉬운 연결, 편리한 배터리 교체, 그리고 소음이 적은 조작감에 만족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볍고 편리한 무선 기능으로 사무실이나 수업용으로 최적이며 터치감과 타격감이 좋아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어 업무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키스킨 포함으로 위생적이며 간단한 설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와 뛰어난 성능으로 사무용 무선 키보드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